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한 역겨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게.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적탈한 전장에서 발견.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지역 점령하겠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점령 완료. 적을 확실히 물리침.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 변이 완료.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적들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는 자네의 희귀한 적을 또 변이했네. 이 저,
재생 시작.
새 여왕이 탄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변 치고 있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자네의 희귀한 적을 또 변이해. 이 저주받은 군락 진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적과 마주쳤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여왕이 탄생했네. 광물이 모자라네. 이 저주받은 군락에 또 다른 여왕이네. 광물이 부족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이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새 여왕이 탄생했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이 거점은 내 차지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다수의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광물이 더 필요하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치료 진행 중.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목표를 곧 차지해야 함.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잘했다. 목표는 우리 것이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불가능한 명령일세.
긴급 보호막 활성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거대 괴수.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변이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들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치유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적 베스핀 가스를 더 공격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임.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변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다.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치료 진행 중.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거대 괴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아군을 보호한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재생 시작.
동맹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병력을 치유하겠음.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점령 완료. 적을 확실히 물리침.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